자, 안녕하세요. 바블맨입니다. 오늘은 밭에 보물을 캐러 왔습니다. 보물을. 예, 지금부터 한번 잘 보십시오. 자, 오늘
고구마 들었을 것 같으네.
꽃갱이 들고, 예, 캐러 왔습니다. 예, 열심히 캐보겠습니다. 일단 여기다 담아가려고.
아니요, 많이 들었을 것 같아서 해줘서.
아, 그래요?
예.
예, 이게 이제 캐보고 가야지, 이제. 아니, 근데 지금 캘 때가 됐어.
아니, 그럼요. 이제 캐야 돼요.
예. 예, 여기는 좀 지나면 이제 이거 괜히 다 상하고 하면 안 되잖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이제, 예.
아, 이제 캘 때 됐어요.
예. 아우, 농사 잘 됐겠는데?
오. 너도 한몫 하고 다녀?
어?
얘 한번 캐봐요, 얘요. 여기에. 먼저 한번 해봐요.
아, 그럴까요?
예.
얼마나 컸을까?
와.
고구마가.
잘 됐을 것 같은데.
여기 벌써 고구마가.
잘해야 되겠네.
예.
크기 좋아서 고구마 맛있겠다.
오, 오, 고구마가 보여.
오,
오, 고구마가 보여.
와, 맛있는 고구마다.
오, 오, 여기 봐.
이게 고구마 깊이 맥혀서.
예. 아, 이 고구마가 다 섰어.
예, 요즘은 고구마 그렇더라고요. 옛날 옆으로 삐지지 않아.
어우, 깊이.
와, 잘 캐야 돼. 안 부러지게. 와, 맛있겠네.
예, 이렇게.
오, 잘 키웠네.
예.
어, 크다.
딱 쪄먹기 딱 좋은 사이즈네.
예. 오, 여기다.
오,
오, 여보. 크다.
그거보다 요게 딱 쪄먹기 좋은 거야.
예.
오, 크기가 딱 잘 심었네.
오케이.
응, 와,
이렇게 이제 해야지.
많이 나오네.
예.
이거 며칠 집에다 이렇게 펴놔야 돼. 금방 박스에 담아놓으면 안 돼.
아, 예.
이거 말릴 때까지 펴놔야 안 썩지?
일로 와보세요. 여기 봐요, 여기.
응.
여기 봐, 여기.
응.
대박이지 않아? 오우.
우와.
예?
이렇게 서 있어, 애들이.
여기, 여기 봐, 여기 봐.
어머, 어머, 어머.
여기 봐, 여기.
수고하세요.
아, 예.
네. 여기 서 있어, 애들이 다 근데.
예?
원래 이게 다 서 있는 거야?
얘네들은 왜 이렇게 다 서 있을까, 진짜? 힘이 좋은데?
어.
<laughs> 얘네들 남자들인가 봐. 어?
와.
<laughs> 우리 딸내미는 좀 이해를 못해. 남자들, 이게 남자들인가 봐, 그러니까. 이해를 못해.
꽁아, 꽁아, 일로 와. 꽁이 일로 와. 어디 가, 꽁아.
와, 이거 봐요. 예? 와, 이거 봐요. 어때요? 오, 괜찮지?
와, 완전 큰데? 먹고 싶다, 빨리.
어?
빨리 먹고 싶다.
그지?
어, 밤에 쪄먹자. 너 그 남의 밭을 이렇게 막 다녀, 왜, 꽁아. 제일 신났어. 제일 신났어, 아주.
여기 좀 나올 것 같아.
우리도 고구마 줄기로 뭐 해 먹으면 안 되나?
뭐 해 먹으려고 그래?
고구마 줄기 오, 지네.
어디?
저 지네 도망갔다.
아, 그래? 오, <laughs> 고구마.
우와. 쟤 어디 갔어? 잘 된 곳은 뭐가 안, 잘 안 된 곳은 뭐야, 아빠?
아마 심을 때 잘못 심어서 그런가 봐.
음.
오, 이거 봐, 이거 봐. 오, 이야, 보여요? 엄청나지? 예? 예, 주먹 손바닥 나지.
잘 주셔요? 아, 고구마 심으셨어요?
예, 같이 심어놨는데 캐다가 잘 안 나와서 화가 나가지고 안 캐요. 안 캐는데 이 집에 잘 나오네.
이렇게 시끄럽게.
아, 여기 없네.
음.
자, 여러분 보세요. 고구마. 엄청나죠? 와, 대박. 와, 이게 금속탐지 하는 것보다 낫네.
우와, 고구마 많이 나오네.
에? 금속탐지 하는 것보다 낫네.
자, 저쪽에는 안 나오던데.
에?
저쪽에 심었는데 잘 안 없어요, 그건.
아, 그죠?
이쪽이 잘 되네.
아, 이 턱을 세워서 그런 거 아닌가요?
아, 저도 이렇게 했었죠.
아, 예. 오. 예, 근데 고구마가 다 길쭉길쭉하게 나와갖고, 오, 오, <laughs> 오, 하나 건졌어. 오, 대박. 오, 오. 고구마 무덤. 돌 무덤이 아니고 고구마 무덤. 엄청나지 않아요? 와, 이만큼. 야, 오늘 밭 요만큼 해갖고, 예, 이만큼 했습니다. 와, 많이 했죠? 야, 이런 것들은 완전 왕건이. 와, 대박. 이걸 뭐 해 먹을까요? 예?
마탕.
마탕, 고구마 마탕 또. 고구마 스틱.
오, 맛있겠군요.
예? 고구마 그 무침.
오,
예? 고구마 찜.
와!
군고구마.
군고구마 제일 맛있겠다.
맛있겠지? 예.
김치랑 해가지고.
한번 해먹죠. 알겠죠?
네.
파이팅 한번 해볼게요. 자, 어디 한번 여기 한번 담아볼게요. 예?
네.
얼마큼 담기나? 이거 뭐야? 어우, 이거 뭐야? 어우, 저 청양고추도 땄네? 와, 청양고추. 오, 대박. <laughs> 자, 보세요. 와, 이거 가득 찰 거 아닐까요? 와, 예?
가득 차겠는데? 가득 차겠는데?
와, 와. 언니도 와와 좀 해주세요.
와.
<laughs> 저 영혼 없는 와, 아유. 와, 와, 예?
가득 차네. 가득 차.
오, 가득 차네, 진짜.
팔아도 되겠어.
저?
팔아도 되겠어.
오, 진짜 가득 찼네. 우와, 우와, 와, 이야.
이야, 가득 찼습니다.
가득 찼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예? 오늘, 어이구, 왜 이래? 오늘 고구마 보물을 캐러 왔습니다. 여러분. <laughs> 여러분, 다음에는 산에서 멋진 보물 캐서 또 얘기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laughs>